안녕하세요, 알씨구입니다. 이번에 어, 와이케이 사일공육 새로 나온 차량, 요게 이제 그 엘이디, 엘이디가 다 키트으로 돼 있잖아요. 근데 어, 이제 그 송수신기를 가지고 계신 걸로 교체하신다거나 아니면 좀, 어, 고가의 조종기로 교체를 하실 때 엘이디를 어떻게 쓰는지 문의하시는 분들이 있으셔가지고 제가 그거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어, 송수신기 이제 교체를 하신다 하면 뭐 어차피 어, 나머지 채널 뭐 그 핸들 서보나 뭐 이런 거는 이제 다 맞춰서 하면 되고, 주의하실 점은 조종기 교체하실 때 어, 얘 같은 경우는 tank turn 기능이 있기 때문에 tank turn을 쓰시지 않을 거면 상관없는데 꼭 쓰실 거면은 믹싱이 되는 조종기로 꼭 쓰셔야 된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그런, 예, 그걸로 해서 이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 일단은 어, <clears throat> L, 엘이디만 설명드릴게요. 엘이디 교체하실 때 기존 걸로 해서 이제 그 엘이디가 잘 안 나와요. 그러니까 이제, 어, 추가적으로 필요한 거는 요 모듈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요거 저희가 금액도 한 만 오천 원, 만 육천 원 정도 하는 모듈인데 금액도 비싸지 않고요. 번호 보시면 저희 홈페이지에 칠칠칠일공팔, 칠칠칠일공팔이라고 검색하면 예, 모듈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듈만 있으면 여기 이제 작업이 가능하고요. 그러면 이제 모듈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요렇게, 어, 엘이디 그 모듈과 요 엘이디로 구성이 돼 있고요. 장착하시는 방법은 이제 수신기를 교체를 했잖아요. 그러면 이 모듈에서는 크게 선이 세 가지가 있어요. 일, 이, 삼 번으로 돼 있는 암 숫잭, 숫잭이 있고 반대쪽 요거는 뭐냐면, 어, 일 번을 기존 거를 이제 꽂아야 되는데 이제 모듈 때문에 딴 데로 빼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갖다가 분리해주는 일종의 Y잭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어, 다른 거는 이제 채널에 맞게 꽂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중요한 부분만 설명드릴게요. 일 번은 조향 써보니까 일 번을 꽂고요. 그리고 이 번, 이 번은 변속기 자리거든요. 그러면 변속기를 꽂고, 그리고 삼 번은 어떤 거냐면 삼 번 같은 경우는 삼 번은 꼭 삼 번에 꽂으라는 게 아니고요. 어, 삼 번을 가지고 엘이디를 켰, 켰다 켰다 껐다 켰다 이렇게 하는 작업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채널이 남는 부분에다가 작업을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삼 번을 안 꽂게 되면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면 그냥 상시로 그 라이트가 켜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컨트롤 하실 거면 꽂으셔도 되고요. 컨트롤 필요 없다 그러면 빼놓으셔도 불은 들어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여기 조종기 칠 번에다 꽂았고요. 그리고 삼 번 여기, 그리고 일 번은 이제 반대쪽 거기에는 기존의 서보 꽂, 어, 서보를 꽂아 주시고요. 이 번에는 변속기를 꽂아 주시고요. 삼 번은 요 앞쪽 삼 번은 안 꽂아도 돼요. 음, 채널이 많은 조종기는 안 꽂으셔도 되고, 부족한 조종기는 뭐 다른 거랑 묶어야 된다 그러면 거기 채널에서 꽂으시면 되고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제 하고, 이제 나머지 뭐, 어, 락 서보 같은 경우나 저속 고속 뭐 이런 서보는 또 나머지 연결하고, 뭐 탱크턴 서보 연결해서 믹싱하고 뭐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오늘은 이제 엘이디 설명드리니까 이렇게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면 이제 여기다 꽂으셔야 되잖아요. 꽂으셔야 되는데 이렇게 보시면 돼요. 타미야 글씨 써 있고, 일 번, 일 번이 일 번 꽂으시면 되고요. 이 번이 이 번 꽂으면, 요거, 요 두 자리는 같은 거예요. 같은 번호 써 있는 데는 이 번 자리는 이 번, 깜빡이 자리거든요. 일, 이 번은. 그래서 일 번, 이 번을 깜빡이를 꽂으면 되고요. 뭐 위치는 아래 꽂으셔도 되고 위쪽에도 꽂으셔도 상관없는데, 음, 요게 이제 순서대로 꽂으시면 되는데, 보세요. 이제 일 번부터 꽂을게요. 꽂는데 여기 보면 항상 검은, 검은색은 다 동일하게 있어요. 그리고 어떤 건 노란색, 파란색, 빨간색 있는데, 어, 검은색이 A 쪽으로 간다고 생각하고 꽂으시면 돼요. 항상. 그래서 일 번을 꽂으시고요. 근데 이게 딱 맞는 잭이 아니어서 딱 맞아 떨어지지 않아서 쭉 빠질 수가 있거든. 그러면 기존에 있는 선을 잘라 가지고 요 잭으로 여-, 연결하시면 좀 빡빡하게 잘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러면 지금 일 번하고 이렇게 꽂았잖아요. 그러니까 깜빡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여기 이 번, 이 번은 그 옆이죠. 여기다 꽂아도 되고 여기다 꽂아도 상관없습니다. 이 번은. 근데 차마다 오른쪽 왼쪽이 다 틀리기 때문에 서보 바뀌면 또 바뀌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어, 일 번, 이 번이 오른쪽 왼쪽이기 때문에 바꾸시기만 하면 돼요. 일 번, 이 번 이렇게 바꾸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삼 번, 이거 삼 번이죠. 삼 번이, 삼 번이 제일 아래, 제일 아래 요쪽 삼 번. 그리고 이제 하나 아셔야 될 거는, 여기 삼 번을 꽂으면 지금 보면 이게 살짝 미등이 이렇게 나오는 거, 여기, 여기 안개, 여기 안개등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뒤에 브레이크 등이랑 같이 묶여 있어서 요거는, 어, 삼 번이랑 쭉 따라가면 이렇게 파란색 요, 요 색깔은 차마다 틀릴 수가 있어요. 여기에 보면 이렇게 꽂으면 이렇게 빨간 등이 들어오거든요. 요 두 개를 빼주세요. 네, 요 두 개를 빼주시면 이렇게 빼주시면 지금처럼 미등이 밝게 나옵니다. 한개 등이. 그러니까 꼭 주의하실 점은 삼 번을 연결하실 때는 삼 번에 어, 들어가는 요 원래 라인 말고 요 두 가지 뒤쪽으로 브레이크 등 쪽으로 가는 건 두 가지를 꼭 선을 빼줘, 빼라. 요거만 또 꼭 명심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삼 번 꽂았죠? 그럼 사 번. 사 번이 어딨냐? 예, 사 번도 이렇게 방향 맞춰서 바로 끝쪽에 위에 사 번. 사 번하고 오 번은 같은 자리에 브레이크 등하고 오 번. 사 번, 오 번은 바뀌어도 상관없습니다. 오 번. 브레이크 후진등이기 때문에 요거는 트라이얼 장르가 어차피 같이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부분이기 때문에 같이 묶어놨습니다. 사 번, 오 번, 그 다음에 육 번, 육 번 자리 끝에. 예, 이렇게 하면 다 꽂게 하고 이제 선정리만 하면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표현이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예, 예, 라이트를, 라이트를 키면 이제 그 킨 자리 그 스위치를 누르면 이렇게 켜지고요. 그 다음에 미등은 들어오고, 요거는 이제, 어, 요 미등 자리는 요 동그란 거, 요거는 지금 그 자리는 움직이면 꺼지게 돼, 이렇게 꺼지게 돼 있어요. 그리고 라이트를 딱 키면 이렇게 키면, 예, 요런 식으로 꺼지게 요 등만 들어오고, 그리고 그래서 요 미등을 전체적으로 그냥 다 나오게 하게 하고 싶으면 아까 자리 한 육 번 옆에 같이 자리가 두 개니까 꽂으면, 어, 온오프를 하면 지금처럼 전체가 들어왔다가 꺼졌다. 요거를 같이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온오프를. 예, 이런 식으로. 그러면 전체가 들어오고, 그리고 깜빡이 키면, 어, 빠졌나 보다. 깜빡이 이런 식으로 깜빡이가 들어오고요. 예, 방향에 맞춰서 꽂기만 하면 됩니다. 지금 일 번, 이 번. 네, 이런 식으로 들어오죠. 선이 꽉 꽂히면 괜찮은데 잘 빠지니까 필요하시면 이렇게 잘라서 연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뒤쪽으로 잠깐 보시겠어요? 그러면 뒤에는 이렇게 깜빡이, 그리고 브레이크 등하고 후진등하고 같이 들어오고요. 네, 이렇게 들어옵니다. 그리고 어, 요 선들이 또 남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는 요런 자리에는 엘이디가 없어요. 그래서 남는 거 가지고 자리에도 남고 그렇기 때문에 연결해 가지고 다시면 좀 더 화려하게 엘이디를 더 꾸밀 수도 있어요. 요거는 이제 가장 기본적인 등만 연동하는 법을 안내해 드렸습니다. 이렇게 하고, 네, 이렇게 표현했고요. 지금 같은 게 보시면 이렇게다가 움직이면 꺼지게 돼 있잖아요. 라이트. 근데 요거를 이렇게 꺼지잖아요. 이게 싫으면 제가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삼 번을 빼서 육 번 자리 옆으로 딱 이동을 하게 되면 그냥 전체적으로 껐다 켰다 이렇게도 가능합니다. 이렇게도 가능하고요. 예. 그리고 아까 예, 이렇게 해서, 그리고 여기 그 브레이크 등까지 가고 싶으면 선 잘라서 이렇게 넣으셔도 되고, 아까 삼 번을 예를 들어서 요 위에 맨 위에 비, 빈자리로 넣게 되면, 빈자리로 넣게 되면 꺼볼게요. 전진을 할 때 켜져요. 전진을 할 때 이렇게도 바꾸실 수가 있고요. 입맛대로 수정을 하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간단한 설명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